여러분, 혹시 케이-피오피의 뿌리가 오백 년 전 조선 궁궐에 있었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은 조선 왕조실록 속 궁중 공연과 현대 케이-피오피를 정면 비교해봅니다. 일 부 무대 스케일 비교. 조선 궁중 공연. 백 명 이상이 궁궐 마당에 나란히 서서 대형 군무. 무대 장치 연꽃 무대, 인공 폭포 향 피우기. 현대 케이-피오피 무대. LED 스크린, 드론 조명, 불꽃 레이저쇼. 뮤직비디오 촬영 세트장과 해외 콘서트 무대. 스케일은 변했지만 군무의 위엄은 변하지 않았다. 이 부 퍼포먼스와 의상. 조선시대. 왕이 직접 색상 지정, 붉은 권위, 청색 청렴. 악장에 맞춰 의상 교체. 깃털금실 장식은 오늘날 무대 의상과 흡사. 현대 케이-피오피. 콘셉트별 의상 레트로, 사이버펑크, 전통 퓨전 등. 카메라에 최적화된 패션. 연출 전통 궁중복을 입은 댄서와 아이돌 한복 무대의 BTS 아이디어의 교차 편집. 오백 년 전에도 스타일링은 무대 절반의 힘이었습니다. 삼 부 음악 스타일과 구성. 조선시대. 아악장엄, 당악 중국풍, 향악 한국 토속. 공연 시작 전 북소리로 기선제압. 현대 케이-피오피. EDM, 힙합, 발라드, 퓨전국악 등 장르 혼합. 인트로 영상과 함께 음악 시작. 사운드 믹스 편집, 북소리 대금 소리에서 EDM 비트로 자연스럽게 전환. 자막 장르의 혼합은 옛날부터 K- 문화의 DNA. 사부 팬과 관객 문화. 조선시대. 관객 왕 왕비 사신 대신 때로는 백성에게 개방. 관람 예절 환호 대신 박수와 절. 현대 케이-피오피. 팬덤 응원봉 떼창 해시태그 홍보. 공연 후 팬사인회 팬미팅. 연출 전통 궁궐 앞에서 절하는 모습, 콘서트장에서 응원봉 흔드는 모습. 과거에도 최애를 보는 설렘은 똑같았습니다. 오 부 해외 진출 전략. 조선시대. 외국 사신 환영 공연, 중국, 일본, 류큐 등 사절단 앞에서 화려한 공연. 문화외교 목적. 현대 케이-피오피. 월드투어, 해외 페스티벌, 유튜브 글로벌 송출. 문화 수출과 한류 확산. 오백 년 전 궁궐 무대나 이십일 세기 LED 무대나 변한 건 악기와 조명, 변하지 않은 건 관객의 마음을 흔드는 힘입니다. 여러분, 케이-피오피는 어쩌면 조선에서 시작됐을지도 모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.